오늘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객분이 팔아달라고 하셔서 오늘 현장에 와서 이천이십일 년 U 삼십 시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용시간 천칠백육십사, 사용시간 괜찮습니다. 외관 정말 깨끗합니다. 로드 휘인 데 없습니다. 긁힌 데도 없습니다. 암대 크랙간 부위 없습니다. 지금 현장에서 일하고 있어서 흙이 묻어서 이렇게 좀 보이는데 프레임 쪽 찌그러진 부분 한 곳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엔진 소리 깨끗합니다. 고무 트랙도 많이 남았습니다. 오른쪽, 왼쪽 하부 누유 보이는 곳 없습니다. 하부 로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하, 하부 로라입니다. 누유 없습니다. 흔들리는 것도 없고 좌측 하부 로라입니다. 깨끗하고 sprocket 누유 없습니다. 엔진룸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유 흔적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름, 수분 분리기 깨끗합니다. 라지에타 쪽, 오일쿨러 쪽 누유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작동유 정상적으로 있고 컨트롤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차주분께서 엔진오일도, 엔진오일 작동기도 관리 아주 잘 하셨습니다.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추천드립니다.